우리 다시 시작합시다. 우리에겐 저력이 있지 않습니까? 자, 파이팅! 열심히 일한 뒤엔 원비 디! 여러분, 노르딕 이천의 우수성을 직접 증명해 보입시다. 어, 옵니다! 역시 노르딕이야. 한국타이어 노르딕 이천.
터치 후레쉬.
터치 후레쉬.
더, 어, 없잖아.
어, 어.
그레이드 터치 후레쉬. 냄새는 사라지고 향기는 오래 갑니다.
냄새!
터치 후레쉬!
냄새!
터치 후레쉬!
이 미끄러운 에베레스트 산에서 골프를 친다는 건 정신 나간 일 아닙니까? 아니요, 정신 나간 일이고 말고. 하지만 나이키의 티에스씨 공법으로 만든 골프화처럼 체중 이동을 위한 축이 두 개나 있다면 두 개. 드디어 나이키가 꿈에 그리던 골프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걸리는 게 있지. 내게 아니네.
접히는 게 있죠. 자기야, 잘 들려.
걸리는 걸리버.
폴더로 걸어볼래요?
아버지와 난 화면이 둥근 티비로 세상을 보았지만 이제 우리 아이가 보는 세상은 반듯합니다.
엘지가 평면 기술로 시작하는 완전 평면 티비 엘지 플라톤.
구십팔 년 가장 많이 판매된 차 마티즈. 구십구 년에도 모두에게 사랑받는 일 등 경차가 되겠습니다.
공공팔 적금 보너스에 가입하시면 매달 통화요금의 최고 사십오 퍼센트를 적금으로 넣어드립니다. 일 년 후 목돈으로 찾으세요. 온세통신.
이자도 주네.
관절이 아픈 엄행란 씨는 케토톱을 붙였습니다. 관절 속까지 약물이 쏙쏙 전달되는군요.
케토톱. 어머, 어머, 어머. 케토톱.
약물이 쏙쏙.
캐내십시오.